네, 안녕하세요. 하람베르진 코인 프리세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어, 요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고릴라를 형상해서 어, 기리, 기리기 위해 어, 만든 코인입니다. 어, 누가 만들었냐고 하면은 이제 비탈릭 부테린이라고 이더리움 만든 사람이에요. 이 사람이 이 태국에 무덴코인이라고 있어요. 무덴코인의 아버지라고 불릴 정도로 이 무덴을 좋아해서 이 실제로 태국에서 무덴이랑 같이 사진도 찍고 어, 그렇게 불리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런 유형들을 봤을 때 이 동물을 사랑하고 동물 밈코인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신도 이런 고릴라를 따서 이 실존 고릴라입니다. 죽은 고릴라인데 이거를 영원히 기리기 위해서 밈코인으로 하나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하람베는 죽었다. 하지만 죽지 않았다. 이런 컨셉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, 그는 가지의 몸을 빌어 돌아왔다 라고 하는 건데, 이 가지도 사실 어, 사람들이 가지를 많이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요. 그러니까 약간 좀 기피하는 어, 그런 채소 플러스 이제 동물을 합쳐가지고 만든 거죠. 그래서 이런 쓸모없다라고 느끼는 것들도 내가 쓸모있게 만들겠다라는 의미인지는 모르겠으나 이 내용 자체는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코인을 만들었고요. 뭐 대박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, 그거는 차차 설명드릴 테니까 현재 가격 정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프리세일하면 가격이죠? 음, 어, 거기다가 이거 기부 각오라고 했는데 이 프리세일을 구매만 해도 이 고릴라를 기릴 수 있는 이 기부 형태로 흘러간다고 해요. 어, 프리세일을 구매하시게 되면 기부 플러스 각오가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다고 돼 있어요. 어, 진심으로 폭등할 수 있다라고 돼 있고, 엄청난 사람이 만들었다. 비탈릭 부테린이죠. 어, 엄청나게 폭등할 수 있으니까 각오를 해라 라고 하는 건데, 이 프리세일 가격에 대해서 기부를 실제로 많이 한다라고 해요. 그래서 이 내용도 확인할 수가 있고, 어, 현재 가격 정보 보면 영 점 영영일팔오 달러거든요. 어, 그래서 요 영 점 영영일팔오 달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요런 것들 가지고 있으면은 좀 대박을 터뜨릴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지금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, 어, 이 게이지가 차면 찰수록 실제로 영 점 영영일팔오에서 영 점 영영일구공이 돼요. 그래서 이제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좋고, 다른 사람이 사면은 예, 영 점 오, 영 점 영영영오씩 계속 올라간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
그리고 이 보너스 코드가 있는데 보너스 코드를 이용하시면 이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코드를 이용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이 코드는요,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다가 제가 링크로 이렇게 달아놨어요. 그래서 이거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싸게 구매하실 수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어, 여러분들도 이 폭등하는 이 presale을 구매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이거 만든 사람이 이더리움 만든 사람이라 이 뭐 scam이나 뭐 rug pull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탈릭 부테린과 presale 밈코인 하람베르진의 관계를 보시면요. 하람베르진은 이제 비탈릭의 소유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하람베르진의 smart contract 이더리움 유에스디티 기반 presale 구조로 되어 있는데 겉보기에 어느 다른 밈코인과 다르지 않지만 소스 코드를 파고든 on-chain 리서치들은 이제 오너 주소가 비탈릭 부테린의 퍼블릭 지갑과 완벽히 일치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설계자는 비탈릭 부테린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, 뭐 또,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상장 계획이죠. 상장 계획이 있나요? 라는 질문입니다. 이거는 뭐 많은 질문을 받아왔겠지만 당연히 이 하람베르진 공식 홈페이지에 이제 에프에이큐, 에프에이큐에 자기네들이 등록한 내용이에요. 오피셜한 거죠. 그래서 상장 계획은 있나요? 했을 때 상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펌핑 되나요? 라고 했을 때 이것도 제일 중요하죠. 왜냐면 상장했는데 바로 상장하자마자 떨어지면 안 되니까요. 근데 펌핑 되나요? 라고 하니까 폭락 대비를 위해 준비가 되었다라는 겁니다. 폭락이 오면 이렇게 상장하자마자 또 꺼지는 건데 이거를 대비하는 거라고 한다면 가격이 스테이블하다. 이거는 보장이 돼 있는 거고요. 보장이 돼 있고 그다음에 보장이 돼 있으면 이제 사는 사람들만 남았기 때문에 오를 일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고 진행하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. 자, 살 수 있는 거는 현재 공식 웹사이트 presale을 통해서 구매할 수 있고, 이 이후에는 유니스왑과 같은 덱스에 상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프리사이, presale은 이 카운트다운이 다 되거나 아니면은 종료될 때까지 진행을 하고, 토큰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무한 minting입니다. 그래서 presale에 구매하면 토큰이 지갑 바로 minting돼서 제공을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뭐 다른 presale처럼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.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.
자, 이 코인을 안 살 이유가 없겠죠. 그냥 진행하시면 되고요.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받고 싶으시면 문자 고릴라라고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